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새겨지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에 잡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의 길을 찾고 하나님 붙들고 나아가기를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영적 전쟁이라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우리가 매일매일 이렇게 살아가고 있지만 어, 가정에서 삶을 살고 또 일터에서 삶을 살고 또 여러 가지 관계를 맺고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그 가운데 보이지 않게 영적 전쟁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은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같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아멘. 말씀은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너희의 모든 삶이 사실은 영적 전투 가운데 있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영적 전투의 대상이 피와 몸뚱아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다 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일터에서, 우리의 교회에서, 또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수많은 일들을 겪고 수많은 관계들을 맺고 수많은 삶을 살아가는데 그 가운데 우리의 삶을 집요하게 방해하는 악한 권세가 있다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악한 권세가 우리를 사로잡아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지 못하게 하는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악한 권세자들과 이 사탄과 마귀와 맞서 싸워야 된다. 이러한 삶으로 너희 하루하루를 싸워나가 승리해야 된다 말씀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이렇게 영적 전투라는 것을 기억하고 이것을 머리에 염두에 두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언제나 우리의 삶의 사태 파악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진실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겠다 결단하는 삶으로 나아가고 계십니까? 내 삶의 중심에 예수님이 계시고 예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느껴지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예수님의 뜻에 따라 걸어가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매번의 삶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목하는 데는 실패하고 세상의 방식대로 세상의 꼬드김대로 무너져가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우리는 이러한 우리의 삶의 영적 전투가 어떻게 펼쳐지고 있는가를 한번 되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도 여러분의 한 주간의 삶은 어떠하셨습니까? 성도 여러분의 가정은 어떠하셨습니까? 성도 여러분의 사업체는 어떠하셨습니까? 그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과 역사하심으로 승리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계셨습니까? 아니면 되돌아보니 내 가정에도 내 일터에도 내 삶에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과 같은 삶을 사셨습니까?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의 삶은 영적 전쟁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 영적 전쟁의 명백한 대상은 악한 권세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악한 권세가 우리와 싸우려고 들 때, 우리의 삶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려고 할 때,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거룩한 비전으로부터 꺾으려고 할 때 쓰는 매우 간교한 방법이 있습니다. 악한 권세, 사탄 마귀는 어떻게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할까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겠지만 사탄 마귀가 쓰는 가장 큰, 가장 자주 사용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속이는 것이죠. 근데 무엇이라고 속이느냐? 무엇이라고 거짓말을 하느냐? 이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사탄 마귀 악한 권세가 우리를 속이는 그 거짓말의 핵심에는 이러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너의 인생을 잘 살기 위해서, 너의 인생을 형통하게 하기 위해서, 너의 인생 가운데 생명이 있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 필요한 것이 바로 돈이다. 그 필요한 것이 권세다. 그 필요한 것이 인맥이다. 그 필요한 것이 아름다운 외모다. 어떠한 것이 되든지 하나님이 아니라 내 인생에서 더 필요하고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이야기하는 그 속임수가 바로 사탄 마귀가 가장 많이 쓰는 우리를 꺾는 무기입니다. 우리의 돈과 성공과 쾌락과 이기심과 감정과 분주함들과 이러한 모든 것들을 더 주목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마귀가 우리를 흔드는 방식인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방식은 오늘, 오늘날 우리 이 사회에만 일어난 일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의 역사를 살펴보면 성경의 역사의 전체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방해하는 사탄 마귀의 일이 똑같이 이러한 일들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마귀의 방해가 아주 고스란히 드러난 말씀이 바로 사사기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너희를 나의 백성으로 삼았다. 내가 너희를 젖과 꿀 흐르는 새로운 땅으로 인도하였고 내가 너희를 책임져 줄 것이다. 그리고 너희를 복의 근원으로 삼고 너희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게 할 것이다. 너희가 그런데 해야 될 것이 하나 있다. 너희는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을 주목해야 된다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우셔서 온 나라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역사로 이끄셨는데 그 일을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만을 붙들고 나아가야 된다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이집트를 탈출하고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보니 사태가 그렇게 흘러가지 않는 것 같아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가나안 땅에 딱 들어갔더니 우리보다 잘 사는 나라, 우리보다 잘 사는 민족이 너무나도 많아 보이는 것입니다. 저 옆에 있는 이집트도 너무나 부강한 나라예요. 저 건너편 바벨론이나 아수르도 너무나도 화려하고 부강한 나라예요. 하다못해 내 옆에 있는 에돔, 암몬, 모압 이런 민족들, 미디안 민족들, 이러한 주변의 민족들마저도 다 우리보다 잘 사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살펴보니까 아니 우리가 이대로 살았다가는 나라 민족이 유지하지도 못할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이 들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 돈도 없지 않은가? 너무 무기도 없지 않은가? 너무 군사력도 약하지 않은가? 너무 동맹도 없지 않은가? 우리가 어떻게 이러한 나라들 사이에서 살아남을 수 있단 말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러한 생각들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 뒤에는 마귀의 간교한 계략이 있었습니다. 너희의 생존이 무엇에 달려있는가? 정말로 하나님께 달려있는가? 아니야. 너희의 생존은 돈에 달려있는 거야. 너희의 생존은 군사력에 달려있는 거야. 너희의 생존은 동맹에 달려있는 거야. 마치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했던 그 선악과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 진짜로 생명의 길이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길이라고 속삭였던 것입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도 섬기면서 동시에 바알과 아세라도 섬겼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면서 동시에 군사력도 섬기고 부강한 재물도 섬겼습니다. 하나님도 섬기면서 세상의 방식도 함께 섬겼습니다. 그 비참한 역사가 고스란히 드러난 게 바로 이 사사기 말씀의 현실인 것이죠.
하나님 대신에 헛된 것들을 섬기고 하나님 대신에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 대신에 다른 것들을 의지했더니 어떠한 일이 펼쳐집니까? 다른 이방 민족들에게 공격을 당하는 일이 펼쳐집니다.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을 의지했을 때는 저 강대한 이집트도 물리치고 해방이 되었는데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우상을 섬기니 오히려 가장 약한 나라들로부터 지배를 받게 되는 비참한 현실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것이 바로 사사기의 역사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운데 순간순간 정신을 차려요. 아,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 그래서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간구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이 모든 상황을 정리하기 위한 사사들을 세우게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 중에 기드온이라는 사사가 승리를 하는 장면이 우리에게 펼쳐집니다. 그런데 이 기드온이 전쟁을 하는 방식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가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기드온 시대에 이 이스라엘을 공격했던 나라는 미디안이라는 나라였어요. 이 미디안이라는 민족이 옆에 있던 아말렉 족속과 또 동방의 민족들과 힘을 합쳐서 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습니다. 근데 군대가 십사만, 십삼만 오천 명이었어요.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면 양들도 많고 낙타들도 많고 엄청나게 강력한 군대로 이제 이스라엘을 침공해 들어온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이 이 미디안의 지배를 받다가 하나님께 간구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기드온이라는 사람을 세웠습니다. 근데 기드온이 상황을 보니까 도저히 미디안을 이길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거듭거듭 하나님, 제가 부름을 받은 것이 맞습니까? 확인하며 기적을 요청합니다. 근데 우리 지난주 말씀에서 나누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기적들을 거듭거듭 보여주셔서 이 기드온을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는 것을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기드온이 좀 용기를 얻었어요. 그래서 이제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이제 미디안과 맞서 싸우겠습니다. 결단하게 됩니다. 우리가 마치 신앙생활을 하다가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신 것과 같은 기적들을 경험하게 되잖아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신 것 같은 일들을 느끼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 내가 이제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결단하는 것과 같이 이 기드온이 하나님께 결단하고 싸우기로 합니다. 그래서 이제 주변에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군대를, 아, 전쟁을 하자고 군대를 소집합니다. 그래서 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만큼 모였냐면요, 삼만 이천 명의 군대가 모였습니다. 아까 미디안 군대는 십삼만 오천 명이라고 했잖아요. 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삼만 이천 명의 군대가 모였습니다. 이 미디안 군대 십삼만 오천 명이라는 얘기는 팔 장에 나와요. 그래서 이제 이 군대를 두고 싸우려고 하는데 십삼만 오천 명하고 싸우기에는 삼만 이천 명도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기드온에게 이상한 명령을 하십니다.
야, 삼만 이천 명 너무 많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절에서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혹여나 너네가 전쟁에서 이겼는데 우리가 싸움을 잘해서 우리가 군사가 많아서 이겼다 이렇게 착각하게 될 것 같다. 삼만 이천 명 그래도 너무 많으니까 좀 군대를 정리하자. 그러면서 이 기드온에게 이러한 명령을 내립니다. 전쟁을 앞두고 좀 무섭거나 두려운 사람들이 있으면 집으로 돌아가라고 해라 라고 기드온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하나님과 함께 싸우며 승리할 수 있다는 믿음이 꼭 필요한데, 하나님보다 상황을 먼저 보고 하나님보다 형편을 먼저 보는 사람은 이 전쟁에 참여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래서 삼만 이천 명 중에 이만 이천 명이 집으로 돌아가요. 이제 백만 명이 남았습니다. 적군은 아직도 십삼만 이천, 십삼만 오천 명인데 이제 만 명 가지고 싸우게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십니다. 아니, 만 명도 너무 많다. 이것도 걸러내야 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한 가지 제안을 하십니다. 저기 앞에 계곡이 있는데 내려가서 물을 마시게 해라. 물을 마시게 하는데 사람들이 어떻게 물을 마시는지를 잘 확인해봐라. 어떤 사람은 계곡물이 지나가는데 엎드려서 바로 계곡물에 입을 대고 직접 마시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무릎을 꿇어서 물을 떠서 마시는 사람이 있는데 그 두 종류의 사람을 분리해보아라 명령하십니다. 실제로 가서 보니까 입에 바로 대고 마시는 게 편하잖아요. 그렇게 마신 사람이 있었고 또 무릎을 꿇어서 손을 떠, 물을 떠서 마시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훨씬 더 많았냐? 바로 입에 대고 물을 마시는 사람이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만 명 중에서 구만 구천칠백 명은 바로 이, 아니죠. 구천, 구천칠백 명. 그쵸. 구천칠백 명은 바로 입에 대고 물을 마셨습니다. 단지 삼백 명만 손으로 물을 떠서 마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걸 보시더니, 어, 입에 대고 마신 사람 다 집으로 돌려보내라. 어, 물을 직접 떠서 마신 사람만 전쟁에 참여할 수 있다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적군은 십삼만 오천 명이었습니다. 근데 이 십삼만 오천 명에 맞서 싸우는 군대를 준비하시는데 삼백 명만 전쟁에 참여하도록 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전쟁할 수도 없을 정도로 비교가 되는 숫자로 그 하나님께서 준비를 시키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일어난 일이 더 놀랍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기드온과 삼백 명의 병사들에게 무기를 준비하시게 하시는데 상상하지 못하는 무기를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삼백 명이, 어, 그 십삼만 오천 명이랑 싸우려고 한다면 무기라도 좋아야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뭘 준비시켰냐면요, 나팔이랑 항아리랑 횃불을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어느 것 하나 사람을 죽일 수 있는 무기가 아닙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준비하게 하시고 그 군대들을, 그 삼백 명이 되는 군대를 가지고 십삼만 오천 명이 되는 부대를 포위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전쟁을 어떻게 하시게 하셨냐? 이게 이제 횃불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횃불이라고 하면 여기다 항아리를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 항아리를 뒤집어 씌우면 불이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그대로 다 들고 가서 이제 적, 적진 바로 앞에까지 가는 겁니다. 적진 앞에까지 가서 항아리를 탁 깨트리는 거예요. 그럼 횃불이 딱 나오잖아요. 횃불을 번쩍 들고 나팔을 부는 겁니다. 나팔을 불어서 바로 앞에 군대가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소리, 소리를 외쳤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만세, 기드온 만세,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라고 크게 함성을 지르게 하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전투라고도 볼 수 없는 거예요. 그냥 십삼만 오천 명이 되는 거대한 군대 앞에서 소리를 지른 게 이들이 한 일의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갑자기 깜짝 놀란 미디안 군대가 적군이 엄청나게 쳐들어온 줄 알고 큰 혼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죽이는 일이 일어난 거예요. 밤인데 누가 악군인지 누가 적군인지 알지 못하고 누가 지금 어떻게 공격해 들어오는지 확인하지도 않고 서로가 서로를 죽이는 대참사가 <coughs> 미디안 군대 안에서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 십삼만 오천 명이었는데요. 그날 밤에 전투 가운데서 십이만 명이 죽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일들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모든 승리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승리가 어떠한 방식으로 이루어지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는 전쟁의 승리에 관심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에 관심이 있어요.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어떻게 이길까에만 관심을 가지게 되면 자연스럽게 세상의 방식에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아, 내가 싸우기엔 너무 군사력이 부족한 게 아닌가. 내가 싸우기엔 인구가 너무 부족한 게 아닌가. 내가 싸우기엔 돈이 너무 부족한 게 아닌가. 그래서 아등바등 우리의 방식대로 전쟁에서 승리하려고 우리의 삶을 애쓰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러한 방식으로는 애초부터 세상을 이길 수 없습니다. 세상은 십사만 오천 명이고 우리는 모아봐야 삼만 이천 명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아니, 너의 인생, 너의 승리는 처음부터 너의 전쟁과 너의 길이 아니었다. 너의 삶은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이고 너의 승리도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이다. 왜냐하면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이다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전쟁은 세상의 전쟁과는 완전히 다르고 하나님의 승리의 방식은 세상의 승리의 방식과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승리의 방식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진실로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백성의 승리의 방식이고 그것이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놀라운 방식으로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는 방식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영적 전투라고 하였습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일터가, 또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가 바로 영적인 전쟁입니다. 우리가 승리할 것은 우리를 지금도 집어삼키려고 하는 우상과 악한 권세들과의 싸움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싸움에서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지 않고 세상의 이야기에 먼저 기울이게 된다면, 이러한 세상, 이러한 싸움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먼저 귀를 기울이지 않고 우리를 속이려고 드는 사탄 마귀의 목소리에 먼저 귀를 기울이게 된다면 우리의 전쟁은 필패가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의 귀를 기울이게 된다면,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중심으로 놓게 된다면 우리의 전쟁은 완전히 다른 양상으로 펼쳐지게 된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승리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이루어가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서 원하시는 승리가 무엇일까요? 이 악한 권세와 싸워 이기고 우리의 영적 전쟁에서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승리가 무엇일까요? 먼저 우리 가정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 가운데 이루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세상의 방식대로, 악한 마귀가 우리에게 현혹하는 방식대로 더 많이 갖는 가정, 더 성공하는 가정, 다 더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가정이 되기를 원하실까요? 아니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신 대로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가 서로를 섬기며 가정 가운데 세상이 줄 수 없는 놀라운 기쁨과 평안이 있고 이곳 가운데서 하나님을 함께 바라보게 되는 영광스러운 가정을 이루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는 원하실까요?
또 우리의 일터를 우리 주님께서는 어떻게 바꾸시기를 원하실까요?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일하는 공, 일터, 어쩔 수 없이 서로를 속고 속이는 일터, 그저 돈을 많이 버는 일터, 그래서 세상 가운데서 내가 가장 많이 성공한 일터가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원하실까요? 아니면 이곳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러한 일터를 원하실까요? 이곳 가운데서 주님의 생명이 피어나게 되고, 이곳 가운데서 소망을 알지 못했던 사람이 소망을 경험하게 되고, 이곳 가운데서 하나됨을 누리게 되며, 이곳 가운데서 세상을 살리고 사람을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일터를 하나님께서 만드시기를 원하실까요? 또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 공동체를 어떠한 교회로 만드시기를 원하실까요? 그저 사람들을 많이 모아서 이 세상 가운데 우리 교회가 이만큼 성장했다, 이만큼 우리가 다른 교회보다 훌륭하다, 탁월하다 자랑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실까요? 아니면 우리가 이곳 가운데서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함께 경험하고 서로가 서로를 진실로 사랑하며 진실되게 교제하고 이 가운데서 깊은 위로와 사랑을 경험하고 이곳 가운데서 세상에 소망을 선포할 수 있는 그러한 교회 공동체를 원하실까요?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일터에서, 우리의 교회에서 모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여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일들을 우리 가운데 원하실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우리의 삶을 바꾸어가는 것, 우리 주님께 순종하며 우리 주님께 헌신하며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전쟁을 이겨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아닐까요? 우리 주님께서는 이러한 일에 우리를 부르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승리에 우리를 부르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을 통하여 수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을 전해주고 하나님의 소망을 전해주고 생명을 전해주는 귀한 일들을 이루고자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가장 필요한 것, 우리 주님 하나님을 다시금 깊이 주목합시다. 우리는 특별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같지 않습니다. 세상의 방식대로, 세상의 길대로 이렇게 나아가서 그저 세상의 방식대로 성공하고 세상의 방식대로 잘 사는 사람들로 우리는 부름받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은 이 세상 가운데 특별한 존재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아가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아름다운 꿈들을 이루어가는 사람으로 부름을 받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일터에서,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그러한 하나님의 일들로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한 일들을 우리가 넉넉히 감당하기 위해서는 영적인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승리는 세상의 방식으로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으로 승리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나에게 오늘 무엇을 원하시는가? 우리 주님께서 나를 무엇으로 꿈꾸고 계시는가? 그리고 내가 주님 앞에 어떻게 순종해야 되는가? 그것을 깊이 묵상하고 그것을 붙들고 나아가 아름다운 주님의 열매를 맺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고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께 충성하기만 한다면 오늘 기드온처럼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것이고 우리의 가장 작은 그 헌신을 통하여 온 세상을 뒤집으시는 아름다운 주님의 역사를 이루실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 붙들고 승리하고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인생의 전쟁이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많은 군대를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강력한 무기를 원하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세상 사람들이 필요하다고 속삭이는 것, 악한 권세들이 우리에게 꼭 필요하다고 속삭이는 것, 그러한 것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면 온전한 하나님을 향한 신뢰, 온전한 하나님을 향한 순종, 온전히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사랑만을 요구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함께 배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우리의 사랑과 헌신과 순종을 통하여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일터에서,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교회에서 아름다운 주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함께 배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갈 때 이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을 향한 이 신실한 감각과 뜻을 하루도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 가운데 나를 통하여 이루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일까를 늘 기도하며 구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사업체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무엇일까를 먼저 깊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찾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루고자 하시는 일이 무엇일까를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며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오직 주님의 놀라운 부르심에 응답하여 아버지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이 가장 값지고 아름다운 삶 되게 하시고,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삶 되게 하시고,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삶 되게 하시고, 은혜와 복을 전하는 귀한 형통함의 근원되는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영적 전쟁이 승리하는 전쟁이 되게 하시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영광스러운 전쟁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